안녕하세요. 골프클럽H 도호정 프로입니다. 어, 이번에는 제가 악성 훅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악성 훅을 단기간에 교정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어, 일단 악성 훅이 나는 가장 대표적인 원인으로는 스윙을 하면서 오른손 압력이 굉장히 큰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연습을 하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일반적인 셋업을 잡으시고 어, 오른손은 어, 권총 잡는 자세를 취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엄지와 검지를 떼고 처음부터 끝까지 스윙을 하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피니시 때까지 계속 유지를 하셔야 되는데 어, 이렇게 되면 좋은 점이 스윙의 처음부터 끝까지 일관적인 손의 압력을 유지할 수가 있어서 어, 거리에도 거, 비거리 손실 없이 좋은 방향성을 잡으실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